보지 않을 수 없겠군요. 하지만 지금까진 시작에 불과했다. 놀랄 일은 지금부터. 당신의 가까운 곳에 투명 커튼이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들 계셨습니까? 그 실체 확인하러 찾아온 이곳. 헌데 뭔가 있다.
왜 고개를 숙이시면서 들어오셨어요?
네, 바람 나와가지고요.
예?
바람 나와가지고.
바람이요?
네.
그 머리에 좀 불편하세요? 여기 바람 나고 들어오니까?
아니요, 머리만 따뜻하고 좋은데요.
아, 그래요?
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저곳에 투명 장막이 있다는 사실. 휴지만 대어봐도 바로 확인이 되는데.
따뜻하라고?
따뜻하라고? 왜 있을까요?
청결? 청결?
에어커튼을 설치를 한 이유가 뭐예요?
저희 매장 특성상 부담 없이 손님들이 자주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문을 열어놔야 되는데 문을 열어놓으면 찬바람이 막 매장 안에 들어오고 이러거든요.
예.
설치함으로써 좀 더 이제 매장 안에 따뜻한 효과를 느낄 수 있고 난방비도 좀 더 절약되고요.
설마 하니 공기가 공기를 막는다? 믿을 수 없다면 직접 확인해보자. 가운데 에어커튼을 설치하고 작동시킨 후 에어커튼 공기막을 향해 뜨거운 바람을 발사하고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다. 열화상 카메라 작동. 잠시 후 무언가 발견한 듯 술렁이는데 드디어 에어커튼의 놀라운 위력이 드러나는 순간 막았다. 완벽하게.
예.
중앙에서 에어가 깔때기 형태로 이렇게 분사되면서 왼쪽 부분이 온도가 약간씩 밝아지면서 올라가는 게 보이잖아요.
예.
좀 더 확실한 실체 벗겨보기 위해 이번엔 상자 안에 인형을 두고 실험. 드라이어 쪽 방 인형만 빨갛게 달아올랐다. 그리고 반대편에 두었을 땐 뜨거운 바람 얼씬도 못한다. 확실한 온기 차단 효과 검증. 그런데 에어커튼에서 나오는 공기의 위력, 단순히 차단 효과만 있는 걸까? 안쪽에서 대본 휴지의 방향을 살펴보자. 안으로 안으로 멈추지 않는 공기의 흐름 포착, 차단의 순환 효과까지 내고 있었던 것.
공기의 흐름을 차단해주는 하나의 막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공기의 흐름과 같이 이동하는 먼지나 아니면 냄새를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냄새가 많이 나는 식당이나 주방 같은데 이제 에어커튼을 설치하면 그 냄새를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고, 우리 생활 주변에 널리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골칫거리였던 음식 냄새까지도 에어커튼으로 참 가능할까?
네, 안녕하세요.
이분이 바로 에어커튼 하나로 음식 냄새 접수하셨다는데
집안에 에어커튼이 달려있다고 아는데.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거실 둘러봐도 없는 커튼이 주방에 있다.
아, 그 집안에다가 에어커튼을 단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저희 집 식구들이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청국장을 먹고요.
네, 네.
좀 비린내 나는 생선을 많이 먹은 편인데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아,
평소 유독 청국장과 생선구이를 즐겨 먹는다는 이 가족. 고향 생각 절로 나게 하는 청국장. 보글보글 구수한 맛이 일품이지만 그러나 한 가지 곤란한 점이 있었으니 사정거리 100m 이상 간다는 냄새에 지존 청국장과 선구이 때문에 허구헌날 코막고 살기 일수. 그러다 생각해낸 것이 바로 빨래할 걱정 필요 없는 에어커튼. 그래서 오늘도 주방에서 부산하게 만들고 있는 음식은 역시나 청국장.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옆집에서요.
네.
저기 청국장 먹으러 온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맛있게 한번 끓여보려고요.
아,
유독 냄새에 민감하다는 이웃집 사람들까지 초대를 했다는데 혹시 청국장 냄새 미리 맡고 오신 건 아니신지?
아, 청국장 하네.
아, 언니, 밖에 냄새 안 났지?
오, 고등어까지 해?
어,
어, 근데 왜 밖에 냄새가 안 나지? 이건 뭐야?
저거.
어머, 신기하다. 와, 나도 하나 사달라야겠네.
정말 갖고 싶으세요?
아, 이런 거 있으면 좋죠.
어, 왜요?
아, 겨울에 문도 안 여는데 환 안 되잖아요.
네.
냄새도 막 나고. 그래서 생선은 못 구워 먹겠거든요. 근데 이런 거 있으면 냄새도 안 나고 좋죠.
어, 어. 근데 아까 밖에서 이렇게 냄새 맡으셨을 때 전혀 냄새가 안 나던가요?
신기하다. 예, 밖에서는 전혀 냄새 안 나던데.
어, 그래요?
예.
코롬코롬한 청국장과 생선구이 냄새 확실히 잡은 비결 한번 들여다보자. 동심으로 돌아가 사방팔방 비눗방울 불어보는데 불량 제품도 아닐진데 맥없이 제자리 걸음하는 비눗방울들. 어인 일인가 들여다봤더니 수백 개의 비눗방울들 일제히 돌격 앞으로 날아가 보지만 투명 에어커튼 앞에서 망연자실 고개 읊조리고 내려앉고 만다. 그렇다면 물방울은 어떨까? 분무기를 발사하자마자 마치 투명 인간이 방해를 하는 양 앞으로는커녕 일보 후퇴하는데 속사포처럼 앞을 향해 나아가던 미세 물방울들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난 듯 에어커튼 앞에서 저저리 무너지는 모습. 결국 에어커튼 장막에 의해 튕겨져 나온 분무기 물방울로 샤워하게 된 제작진.
어떡해.
에어커튼 유무에 따라 소나기와 맑음, 종이 상태 확연히 다르다.
조금 지금 실험을 하기 전에는 미심쩍긴 했거든요. 차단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냄새 계속 거라. 이처럼 냄새 잡는 기특한 에어커튼. 그 놀라운 능력은 어디까지일까? 기세 등등 에어커튼. 이번 상대는 위아래 베지 않는다는 스모그 선수. 과연 대물량 공세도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네.
드디어 결전의 순간. 일치단결 한 번의 대량 물량 공세에 나선 스모그들. 그러나 결국 에어커튼 앞에서 허옇게 질려 폭포수처럼 떨어지고 만다. 그렇다면 압력이 센 소화기는 어떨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일직선으로 뻗어나가는 소화기 분말가루. 드디어 철의 장막 같던 에어커튼이 뚫리는 순간. 에어커튼도 무한정이 아니라 방어량의 한계가 있다는 사실 아셨습니까?
근데 저도요, 정말 이 건물에 보면은 바깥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걸 차단하기 위해서 이 에어커튼을 많이 설치해 놓는데 그 밑을 지나가다 보면 아, 이 공기가 몸에 혹시 해로운 공기는 아닐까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실 텐데 이게 정말 어떤가요, 조이 씨?
네.